자, 반갑습니다. 강한 주식을 가져야 돈을 법니다. 네, 오늘 용식이가 가져온 강한 주식은요, 바로 에코플라스틱입니다. 네, 에코플라스틱 현재 이천만 주 거래량이 터지면서 팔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이 이제 오후 세 시 팔 분, 이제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 시간을 이제 앞두고 약간의 이제 상승폭을 반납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어쨌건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에코플라스틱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죠? 참 제가 답답합니다. 네, 에코플라스틱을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이게 아직도 어, 에코프로랑 뭐 관계가 있는 회사로 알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아니에요. 에코프로, 에코프로 그룹이랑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예전에 제가 그런 뉴스 본 적이 있어요. 예, 그때 한참 이제 에코가 회사 이름에 붙어버리면 무조건 묻지마 매수가 있었어요. 그러시면 참 곤란합니다. 자, 에코플라스틱은요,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어떤 회사냐? 자, 현대, 그러니까 현기, 현기차에, 현기차에 그 뭐죠? 범퍼, 예, 범퍼 그거 납품하는 회사예요. 예, 범퍼 매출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. 음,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거를 가져와 봤는데, 자, 이런 거 있죠? 예, 뭐 아이오닉 뭐 이렇게 해서 범퍼 요거 납품한단 말이에요. 또 뭐 있죠? 예, 이 콘솔 부분 이런 것들을 납품하는 회사다. 자, 이제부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예, 어디 가서 참 그 손가락질 <laughs> 받아요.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. 우리 용식이가 이렇게 정확히 알려드렸으니까 잘 이제 이해하시라고. 음. 자, 오늘 이 에코플라스틱이 그 이제 어떻게 보면 현대기아차의 부품을 납품하는 부-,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데, 에코플라스틱뿐만 아니라 오늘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 대장이 뭐였냐면 아진산업 이십 퍼센트 넘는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밀렸지만 어쨌건 오늘 대장주로서 강하게 흐름을 보여줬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한주 라이트메탈, 이것도 십 퍼센트가 넘는, 어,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다. 또 뭐가 있죠? 오늘 또 움직임이 좋았던 구영테크도 있죠. 예. 구영테크도 뭐 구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하나 볼게요. 코리아 에프티라고, 요것도 자동차 부품 관련주죠, 여러분들. 어, 이것도 장중에 보면 십칠 퍼센트까지 쭉 장대 양봉을 뽑은, 어, 이렇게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대단합니다. 오늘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이렇게 비슷한 흐름들이 나왔느냐? 바로 이거죠. 오늘 바로 이거죠.
자, 현대차가 울산에 이조 투자를 한대요. 울산에 이조. 또 투자해? 예, 여러분들 어, 얼마 전에 현대차가 또 투자한 것 같은데 또 투자한단 말이야? 이조? 자, 그거 있었죠. 작년에 또 이거 있었단 말이에요. 미국에다가, 어, 미국에다가 육조 삼천억 투자한대요. 작년에도 투자하고 올해도 투자한다. 자, 이렇게 씨앗을 계속 뿌려놓습니다. 네, 이렇게 큰 기업에서, 이 현대차에서 큰 기업에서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모멘텀이 붙어 버리게 되는 거죠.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. 어쨌건 이 조지아주에 이제 공장을 설립하게 되면 삼십만 대 생산을 하게 됩니다. 자, 거기다가 오늘 발표한 울산에 이조 투자를 하게 되면요, 여러분들 십오만 대가 또 늘어나요. 네, 십오만 대. 자, 자, 현대차하고 정부가 지금 서로 계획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, 음, 다섯 배 능력을 키운대요. 다섯 배. 예. 다섯 배 생산 기설을, 생산 시설을 늘리겠다. 다섯 배 생산 시설을 늘리겠다. 예. 우리가 이 전기차가 지금 이제, 어, 이제 성장 지향적인 산업이잖아요. 예전에 우리 차를 생각해 보면, 내연기관차를 생각해 보면 굉장히 그 어떻게 더 발전할 수 있을까? 굉장히 저평가를 많이 받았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업사이즈가 됐습니다. 이 전기차가, 전기차가 이제 대중화되고, 아직은 대중은 아니지만, 대중화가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타고 다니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래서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이제 대중화가 이제 막 시작되는 시점이고요. 그래서 이 전기차 부분이 이제 개화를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네. 음. 이거를 이제 주식에, 주가에 대입을, 대입을 해보면 여러분들 더 쉽죠? 어, 더 쉽다. 아, 코리, 이게 코리아 에프티니까 돌아와서 에코플라스틱. 음. 그동안에 보면, 자, 이게 연봉을 볼게요. 연봉. 그동안에 얘네가 주가가 이렇게 눌려 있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었어. 네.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? 네, 많이 보셨죠, 여러분들. 자, 에코프로 똑같아요. 에코프로, 에코프로 그동안에 쭉 이렇게 한번 몇 년이에요? 십삼 년, 십삼 년 동안 매집을 했다가 이거 육, 이게 육백 퍼센트짜리거든요, 여러분들. 네, 육백 퍼센트짜리예요. 이 주식은 이런 거예요. 한번 힘을 응축하면은 응축하는 기간이 길수록 다음에 시세가 날 때 크게 나옵니다. 자, 에코플라스틱으로 다시 돌아오면요. 다시 돌아오면요. 비슷하죠? 어, 힘을 다 모으고 있다. 이거 지금 두 배입니다. 지금 이백 퍼센트짜리거든요. 두 배짜리인데 이거밖에 아직 안 돼요.
자, 느낌 오시죠? 뭐 여섯 배, 다섯 배 그건 잘 모르겠지만 두 배는 이 그동안에 매집해 왔던 그 기간을 생각하면 아직 제가 볼 때 아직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돌아와서 여러분들 이 주식을 지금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가지고 싶은 분들한테 어떻게 이거를 매매 전략을 짜야 될지, 자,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. 예, 한 번씩 한 번씩 자, 기지개 한번 피시고, 음, 잘 쫓아오고 계시죠? 잘 보세요. 여기가 거래가 이렇게 팍 터지면서 급등이 나왔단 말이죠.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무슨 부분이에요, 여러분들? 네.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고가놀이 하는 구간이다. 예. 높은 상태에서 논다 그 얘기예요. 쉽게 얘기하면 높은 상태에서 놀다가 다시 한번 여기 거래가 쑥 터졌잖아요. 쑥 여기서 이렇게 터졌단 말이야. 아, 터지고 또 이렇게 올라갔어. 이제 여기가 이제 시세가 터지기 시작하는 부분이다. 그동안에 어, 잘 놀았다. 바이바이. 나 이제 가볼게. 어느 정도 이제 개인, 개인들 좀 털어낸 것 같아. 근데 아, 그렇게 세력들이 어, 호락호락하지 않죠. 한번 올려놓고 여기 한번 더 테스트한단 말이에요. 예. 여기서 이제 마지막 내가 어, 이게 근데 마지막에 될지 또 털어낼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이 기간에 비해서 여기가 조금 더 더 짧습니다. 그래서 기간은 조금씩 더 단축되고 가격은 그 대신 더 진폭이 더 크죠, 여기보다. 그래서 이런 이제 트릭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가격이 이번에 저번보다 많이 내려가네? 이번 진짜 그냥 끝나는 걸까? 이렇게 이제 트릭을 쓴단 말이죠. 그래서 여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된다. 그래서 갖고 계셨던 분들 지금 뭐예요? 예, 지금 너무 해피하다. 해피하다. 자, 이거 어디까지 갈 것 같아요, 여러분들? 자, 보세요. 그 위에 물량이 이제 없어. 어, 없어. 여기 이제 우주에 이제 우주로 들어가는 거야. 우주, 우주, 우주. 위에 물량이 없잖아. 그죠? 자, 이럴 때는 딱 대시세, 현대차 뭐 크, 시가총액이 큰 현대차 관련주들, 그 다음에 걔네들이 시세가 꺾이면 그때 이제 뭐 이제 수익 실현하시면 돼요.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으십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들어가도 전혀 어, 무섭지 않다. 이제 시작일 것 같다. 용식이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 아무튼 그 에코플라스틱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어, 영상 찍어봤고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네, 구독, 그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